안녕하세요, 앱등인데요. <laughs> 애플워치 세븐으로 사야겠다고 생각한 이유는 안녕하세요, 최씨입니다. 애플워치를 사용한 지 약 이 년 정도가 되었고 애플워치 쓰리에서 이번에 애플워치 세븐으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. 애플워치를 사용하기 이전에 저는 시계를 잘 차고 다니는 스타일이었어요. 시계를 보는 목적성도 있지만 옷에 따라서 시계를 액세서리 용도로 많이 차고 다녀서 다양한 시계들을 가지고 있었는데요. 지금은 그 시계가 어디로 갔는지 모를 만큼 애플워치를 만족도 높게 사용 중에 있습니다. 일단 시간을 보는 것도 잘 되고 스트랩을 바꿔 낄 수 있어서 그런지 이전보다 비용 절감이 많이 되었습니다. 애플워치 쓰리를 샀을 때 이미 높은 버전의 애플워치들이 나와 있는 상태였는데 제가 이 버전을 사야겠다고 생각한 이유는 우선 가격이 많이 저렴했었고 기능들을 살펴봤을 때 사실 제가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애플워치 쓰리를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정말 이 잘 쓰고 있었던 애플워치 쓰리를 단 한 가지 이유로 아, 높은 버전을 사야겠다 생각을 했는데요. 애플 제품들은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를 하는데 이 업그레이드 속에서 <laughs> 애플워치 쓰리에만 더 이상 지원하지 않은 기능들이 생기면서 뭔가 트렌드에 뒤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뭐 많은 기능들이 더 이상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지만 저는 이 단 한 가지 워치 페이스가 더 이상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는 것 때문에 바꾸게 되었습니다. 시계를 보는 이 화면을 워치 페이스라고 하는데요. 이게 업데이트가 안 되니까 막 시대적으로 나만 뒤떨어진 것 같고 나 혼자 빨간색 비더레즈 티 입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스가 낭낭하더라고요. 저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애플워치를 하루 종일 차고 있고요. 출근할 때도 재택근무할 때도 꼭 착용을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. 저는 맥북, 아이패드, 뭐 아이폰, <laughs> 앱등인데요. <laughs> 애플워치를 차고 있으면 이것들이 전부 다 알아서 잠금 해제가 됩니다. 일종의 마스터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이폰을 들고 있으면 알아서 잠금이 풀리죠. 그리고 너무 좋은 거는 마스크를 쓰고 있어도 아이폰 잠금이 풀린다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또 잘 쓰는 기능은 알림 기능인데요. 핸드폰으로 오는 모든 기능을 워치로 받을 수 있어요. 소리가 나는 모드랑 진동 모드가 있는데 전 주로 진동 모드를 사용을 하고 있고 거의 손을 흔들어서 알림을 알려주기 때문에 정말 스피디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깜빡할 수 있는 일정들 그리고 알림들 같은 경우를 바로 알려주기 때문에 어, 거의 저의 업무에 하드 캐리를 하는 녀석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제가 많이 쓰는 기능은 핸드폰 찾기 기능입니다. 정말 핸드폰은 왜 맨날 없어지는지 모르겠지만 핸드폰을 맨날 찾아야 되는 저로서는 이 기능을 정말 하루에도 한 두 번은 쓰는 것 같아요. 어?
Surprise! <clears throat> Howdy.
네 번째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기능은 피트니스 기능입니다. 피트니스 기능은 잘 사용을 안 하다가 요즘 사용을 제일 많이 하는 기능인데요. 운동을 시작하고 나서 몸의 변화로 성취감을 느끼기는 조금 부족하더라고요. 뭐 드라마틱한 <laughs> body의 변화가 있는 게 아니니까. 이 피트니스 기능에는 운동시간, 칼로리를 목표 설정해서 운동을 하면 그게 채워져요. 설정한 넘버에 게이지를 채우니까 뭔가 다 채워야 될 것 같은 목표성과 그걸 다 채우면은 뭔가 다 채웠다는 그런 성취감이 들더라고요. 움직이기, 운동하기, 뭐 일어나기, 요 활동량을 다 채우면은 알림으로 칭찬도 해줍니다. 솔직히 나이 먹고 운동한다고 해서 누가 칭찬을 해주겠어요. 근데 그거를 애플워치가 해줍니다. 잘했다, 수고했다 이런 말들도 해주기도 하지만 운동을 하다가 좀 쉬는 시간이 길어지면은 채찍질도 해줍니다.
다양한 종류의 운동이 있어서 선택해서 운동을 진행하면 되는데요. 해당 운동을 진행하고 나면은 달성 배지도 줍니다. 운동 시작 전 운동 기능에 들어가서 어떤 운동을 하는지만 설정해주면 내가 얼만큼 운동하는지, 칼로리는 얼마나 태웠는지 보여줍니다.
이 피트니스 기능은 애플워치를 사용하는 친구들하고 공유가 가능해서 뭔가 친구들의 생사 여부도 알 수 있고, 친구들이 운동을 하면은 아, 어떤 운동을 하는구나, 그런 운동 <laughs> 트렌드도 파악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그런 친구들과 겨루기를 할 수 있어요. 한 주간의 목표치를 설정을 해서 운동을 하면서 점수를 얻어내서 승패를 가르는 건데요. 진행하는 한 주 동안은 서로 이겨먹으려고 정말 운동을 빡세게 하는 것 같아요. 운동할 때는 스포츠 루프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찍찍이 타입의 스트랩 그리고 실리콘 타입의 스트랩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실리콘 스트랩은 땀이 났을 때 바로바로 씻을 수 있어서 제가 손이 정말 많이 가는 스트랩인데요. 어, 저는 지금 검정색, 아이보리, 회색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. 이 검정색 제품은 애플워치 쓰리를 구매했을 때 정품으로 받은 거고, 나머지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는데, 어, 이거에 대해 두 가지의 차이점이 느껴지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차이점이 크게 느껴지지 않고, 음, 정품이 조금 더 유연하고 소프트한 재질이고, 그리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제품들은 조금 딱딱하지만 사실 착용감에 있어서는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찍찍이 타입의 스트랩입니다. 이 스포츠 루프는 사실 운동할 때 땀이 많이 나면은 냄새가 나지 않느냐라는 질문들이 정말 많았는데요.
제가 엄청 운동을 막 sweaty해질 정도로 하는 편이 아니다 보니까 어, 냄새는 안 나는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이 루프는 천으로 되어 있어 스트랩 중에 가장 가볍고 찍찍으로 고정하는 방식이라서 손목에 맞게 조정이 쉬운 편입니다. 그래서 운동할 때도 자주 끼지만 전 재택근무할 때 자주 끼는 편입니다. 타자 칠 때 책상에 이렇게 마찰이 생기잖아요. 그때 책상에 가장 데미지가 없더라고요. 기능적인 부분은 아니지만 제가 시계를 액세서리 용도로 정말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어, 줄을 정말 많이 사게 됐어요. 이거를 줄질이라고 <laughs> 하는데요. 지금 제 앞에 있는 스트랩은 제가 출근할 때 자주 쓰는 스트랩입니다. 어, 전부 다 메탈 소재로 되어 있고요. 저는 실버 액세서리가 많아서 매칭하기 위해서 실버 지금 스트랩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제가 출근할 때 보통 자켓을 많이 입기도 하고 캐주얼을 입을 때는 또 캐주얼스럽게 입기도 하는데 뭐 자켓을 입을 때는 이 메탈 소재는 그냥 찰떡이고요. 캐주얼 입을 때는 너무 풀어져 보이지 않게끔 보이게 하는 스트랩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두꺼운 스타일의 메탈 스트랩은 셔츠류나 자켓류에는 너무 잘 어울려서 이렇게 잘 매치를 해서 차고 있는데요. 이게 여름이 되면은 팔이 다 드러나기 때문에 이 두께감이 너무 존재감이 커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여름에는 얇은 메탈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가죽 스트랩입니다. 지금 제가 여기에 있는 것 중에 리얼 가죽이 없어요. 어, 제가 이전에 시계를 썼을 때도 사실 가죽 스트랩으로 된 시계는 잘 손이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애플워치 줄질을 할 때도 가죽 스트랩을 진짜 가죽 리얼로 사야 될까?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다 페이크 가죽으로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가장 많이 쓴 더블 투어 스트랩은 사실 정말 찐으로 정말 사고 싶은데 이게 에르메스 에스티거든요. 잽퉁? <laughs> 근데 이걸 에르메스 버전으로 사게 되면은 금액대가 너무 높아지더라고요. 언젠가 돈을 진짜 많이 벌면은 꼭 살 겁니다.
제가 브이로그 안에서 항상 이 애플워치를 차고 있으니까 항상 달리는 댓글이 있어요. 언니, 이 스트랩에 달려있는 그 검정색은 뭐예요? 그래서 제가 공답을 몇 번 해드렸었는데 요거는 티머니입니다. 이런 스트랩에 걸 수 있는 티페리라는 티머니입니다. 전 지하철이나 버스를 정말 자주 이용을 하는데요. 그 앞에서 막 지갑을 찾거나 핸드폰을 찾아서 막 뒤에 사람이 막 밀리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다 검색하다가 이 티페리를 알게 돼서 티페리를 장착하고 탁탁 찍고 다닙니다. 애플워치를 사용을 하면은 꼭 사야 되는 템 중에 하나는 거치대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애플워치는 매일매일 충전을 해줘야 되는데 이 충전 단자가 동그라미에 선이 달려있는 그냥 그런 형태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사실은 그거를 맞춰서 충전을 하는 게 불편하더라고요. 이 제품을 그냥 이런 식으로 톡 걸기만 하면 되게끔 해서 매일매일 충전을 꼬박꼬박 잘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인스타그램으로 어, 애플워치 관련해가지고 궁금한 점이 있는지 여쭤봤는데 질문을 좀 해주신 거에 대해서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애플워치를 사서 제일 좋은 점, 그리고 후회되는 점. 제일 좋은 점은 더 이상 시계에 돈을 투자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. 그리고 제일 후회되는 점은 음, 이 편리성을 너무 잘 알고 있어가지고 아날로그 시계를 쓸 수 없다는 게 너무 아쉬워요. 사용하는 어플. 어, 사용하는 어플은 사실 앞서 소개드렸던 어플을 가장 많이 쓰고, 그리고 워키토키 기능을 가장 많이 씁니다. 이제 해도 돼.
형 일본말 한 거야. 지금 약간 딱히 할 말 없는 것 같은데?
<laughs> 안녕히 주무세요. 감사합니다. 그 방수 기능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요. 전 좀 옛날 사람이어가지고 기계는 물 들어가면 고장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어요. 그래서 샤워할 때는 아주 철저하게 아주 철저하게 이걸 벗고 샤워를 하는데 어, 방수 기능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궁금하더라고요. 이 가죽 스트랩은 방수 기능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빼고 이런 여기 이렇게 올리면 이 잠수 기능이 있거든요. 이걸 누르면 된대요. 그럼 이게 이렇게 방수가 되었다고 이렇게 뜹니다. 이제 이거를 제가 물에다가 넣어 보겠습니다. 저 진짜 이게 옛날 사람이어가지고 너무너무 떨려요. 넣어도 되겠지? 그래, 이거 수영하는 게 막 광고에도 나와요. 고장이 안 나니까 그렇겠죠?
너무 무서워. 떨어뜨립니다. 저 진짜 이거 떨어뜨려요. 응, 다 왔어, 물. 고장나는 거 아니야. 아, 하지 말까? 아, 몰라. 얘 왜 안... 어머, 어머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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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머. 얘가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여기 안에서도 켜져 있어요. 그럼 제가 이거 다시 꺼내 볼게요. 디지털 크라운을 돌려서 잠금 해제 및 물 빼기 뭐 이게 있어요. 물 한번 빼볼게요. 물이 어디서 빠진다는 거야? 물 빠져라. 저. 헉! 여기 이렇게 물방울이 나왔어요. 제가 금방 싹 휴지로 닦았는데 물방울 나왔어. Oh my god.